다음은 binary tree 클래스입니다. 네, Java util 패키지의 모든 클래스를 import 하고 있고요. 네, binary tree 클래스 역시 키를 generic으로 구현을 하고 있고, Comparable 인터페이스 안에 있는 compare to method를 사용을 할 것입니다. 이 binary tree 안에 method에서 root를 private으로 선언을 하고 있는데 이 root는 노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렇죠? 타입이 노드로 되어 있으니까 root는 노드를 가리킬 것이고 binary tree 생성자죠. 네, 초기에는 root를 null로 설정을 합니다. 네, get root method는 return 타입이 노드잖아요. 따라서 root를 return을 하고 set root는 매개 변수로 받은 new root를 root로 설정을 하고 isEmpty는 root가 null이면 true를 return을 합니다. 이 외에도요, preorder, inorder, postorder, level order 순회 방식입니다. 네, 조금 후에 설명을 할 것이고 이런 순회 방식에 대한 method, size, height, is equal method가 있습니다. 네, 이진트리를 네 종류의 방식으로 순회하는 method들과 기타 기본 연산들을 위한 method를 선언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럼 아까 네 가지 순회 방식을 위한 이진트리의 연산을 보도록 할게요. 이진트리에서 수행되는 기본 연산들은 트리를 순회하며 이루어집니다. 트리를 순회를 하면서 여러 가지 기본 연산들이 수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기본적인 이진트리의 네 가지 순회 방식, 전위 순회, 중위 순회, 후위 순회, 레벨 순회가 있습니다. 방식은 각각 다르지만 순회는 항상 트리의 root부터 시작을 합니다. 트리의 root 노드부터 시작을 합니다. 전위는 pre라는 뜻이죠. Pre.
중위는 in order죠. In order. 가운데. 후위는 post, 나중에 라는 뜻이고요. 전위는 미리, 중위는 중간에, 후위는 나중에, post order니까 나중에. 레벨 순회는 네, 레벨을 따라서, 그 트리의 레벨을 따라서 순회하는 방식을 레벨 순회라고 합니다. 그럼 네 가지 순회 방식 우선 네, 재밌는 비유를 보겠습니다. 전위, 중위, 후위 순회는 네, 트리를 순회하는 중에 노드를 방문하는 시점에 따라서 네, 구분이 되는데요. 전위, 중위, 후위 순회는 모두 root로부터 동일한 순서로 이진트리의 노드들을 지나가는데 특정 노드에 도착하자마자 그 노드를 방문하는지 일단 지나치고 나중에 방문하는지에 따라서 구분이 됩니다. 집을 노드라고 할게요. 여기 가운데 있는 집을 노드라고 하겠습니다. 노드를 방문하는 것은 문을 열고 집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코드에서는요, 이 노드를 방문할 때 그 키 값을 출력을 합니다. 네, 키를 출력을 함으로써 노드를 방문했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사람이 노드 집에 도착했으나 집을 방문하는 것을 나중으로 미루고 왼쪽이나 오른쪽 길로 다른 집을 먼저 찾아 나설 수도 있는 거죠. 모든 순회 방식은 root부터 순회를 시작하여 트리의 각 노드를 반드시 한 번씩만 방문해야 순회가 종료가 됩니다. 네, 그럼 전위 순회 preorder예요. Preorder, 미리 방문한다는 뜻이거든요. 전위 순회는 노드 X에 도착했을 때 X를 먼저 방문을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은 이 노드는 두 개의 자식 노드가 있죠. 왼쪽, 오른쪽. 왼쪽을 left로 하고 오른쪽을 right로 합니다. 전위는 노드 X에 도착했을 때 X를 먼저 방문을 하고요. 그 다음에 X의 왼쪽 자식 노드로 순회를 계속합니다. X의 왼쪽 subtree의 모든 노드들을 방문한 후에는 X의 오른쪽 subtree의 모든 후손 노드들을 방문을 한다는 거죠.
네, 전위 순회의 방문 규칙은 일단 노드를 먼저 방문 1번, 왼쪽 subtree, 네, 이런 삼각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것을 subtree라고 합니다. Subtree, 왼쪽 subtree, 오른쪽 subtree. 왼쪽 subtree를 두 번째 방문, 그리고 나서 오른쪽 subtree를 세 번째 방문. 각 subtree의 방문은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순회를 합니다. Subtree도 그 안에 노드가 있고 왼쪽, 오른쪽에 있을 거잖아요. 다 전위 순회면은 전위 순회 방식으로 순회를 합니다. 전위 순회 순서를 NLR 또는 VLR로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 N은 노드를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V는 visit의 V를 의미를 합니다. 네, L은 왼쪽, R은 오른쪽 subtree로 순회를 진행한다는 뜻입니다. 전위 순회는 preorder, 미리 그 노드를 먼저 방문하고 왼쪽, 오른쪽, 네, 이러한 순서로 방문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네, 왼쪽에 트리가 있을 때 가장 먼저 A를 방문해서 출력을 하겠죠. 자, A를 방문합니다. 그 다음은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네, B를 방문을 합니다. 그 다음은 또 B를 보면은 왼쪽과 오른쪽이 있기 때문에 네, 왼쪽 먼저 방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D를 방문을 합니다. D는 왼쪽이 없기 때문에 네, 오른쪽을 방문을 하고요. 위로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그 B의 왼쪽 subtree는 다 방문을 했기 때문에 오른쪽 subtree를 방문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E를 방문을 합니다. 네, H 방문하고, 자, A의 왼쪽 subtree를 다 방문했기 때문에 거슬러 올라와서 네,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C, F. 네, 이러한 순서로 방문을 합니다. 네, 이 오른쪽 그림에서요. 이 점선의 화살표는 노드의 subtree에 있는 모든 노드들을 방문한 후에 부모 노드로 복귀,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실선 화살표는 이 실선 방향으로 방문을 한다는 의미고, 점선은 네, 거슬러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복귀한다는 뜻입니다. 복귀하는 것은 프로그램에서 method 호출이 완료된 후에 리턴하는 것과 같습니다.
네, 노드를 방문한다는 것은 그 노드의 키를 출력하곤 합니다. 코드에서 그 노드를 방문할 때는요, 그 키가, 보통 키가 출력이 됩니다. 네, 코드를 보겠습니다. preorder예요. Preorder method죠. 매개 변수로 노드 타입의 n을 받습니다. N이 null이 아니라면 n의 키를 출력을 하겠죠. 여기서 n은 노드를 가리키고 있을 것입니다. 타입이 노드잖아요. 따라서 n은 노드를 가리키는 것인데 그 노드에 가리키는 노드의 키를 출력을 합니다. 그러면 그 노드를 방문했다는 의미죠. 예, 키를 출력함으로써 노드를 방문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코드에서요. 그 다음은 preorder예요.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재귀 호출이 되는 거죠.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을 합니다. Recursion, 재귀 호출입니다. 앞에서 우선은 n에 대한 키값을 먼저 출력을 하고요. 즉, 이 부분이 root라는 뜻이죠. Root를 먼저 방문을 하고 그 root의 왼쪽 subtree를 방문을 합니다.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함으로써 왼쪽 n의 get left를 인수로 전달하고 있잖아요. N의 왼쪽 subtree를 순회하기 위해서 인수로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 get right을, 즉 n의 subtree를, 오른쪽 subtree를 순회하기 위해서요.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호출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 트리의 root 노드를 인자로 전달하는 거죠. 이게 바로 n이 root가 되겠습니다. Root. 그 root의 키를 출력하고 나서 왼쪽 subtree 그리고 나서 오른쪽 subtree를 방문을 하는 것이죠. 네, 노드 n이, 즉 root가 null이라면 트리가 비어 있다는 거잖아요. 비어 있지 않다면, 네, 여기 if문 비어 있지 않다면 네, 그 노드 n을 방문을 하고 노드 N의 왼쪽 자식 노드로 재귀 호출하여 왼쪽 subtree의 모든 노드들을 방문한 후 오른쪽 자식 노드로 재귀 호출하고 오른쪽 subtree의 모든 노드들을 방문을 합니다. 네, preorder라는 그 전위 전위 순회 method인데요. 그 안에서 두 번의 재귀 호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중위 순회입니다. 중위 순회는 네, 여기가 노드 X라고 했을 때 노드 X에 도착하면 X의 방문을 보류하고 X의 왼쪽 subtree 순회를 진행을 합니다. 따라서 왼쪽이 1번이에요. 왼쪽 subtree의 모든 노드들을 방문한 후에 X를 방문하는 거죠. 중간에 방문을 하는 겁니다. 이게 2번. X를 방문한 후에는 X의 오른쪽 subtree를 같은 방식으로 방문을 합니다. 따라서 3번. 중위 순회 순서를요. 순서가 left, node, right이기 때문에 N, L, N, R. 여기서 N을 V로 쓰게 되면 L, V, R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중위 순회로 방문을 해보겠습니다. A는 여기서 root죠. 그런데 이 노드는 중간에 방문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왼쪽 subtree를 방문을 하는데요. 또 B를 하려고 보니까 왼쪽 subtree가 있기 때문에 또 보류합니다. 그러면 D로 가야 되는 거죠. D는 왼쪽이 없죠. 따라서 D를 읽고 그리고 오른쪽을 읽고 네, 거슬러 올라가서 여기 거슬러 올라가서 B를 읽고 오른쪽을 읽어야 될까요? 아니면은 거슬러 올라가야 될까요? 네, 오른쪽을 읽어야 되는 거죠. 이 B의 오른쪽을 역시 중위 순회 방식으로 읽다 보면 이 대신에 먼저 H를 먼저 읽습니다. 네, H 읽고 그제서야 E를 읽고 그리고 거슬러 올라가서 A를 읽고 C, F 네, 이러한 순서로 방문을 합니다.
그럼 중위 순회 method를 보겠습니다. inorder예요. inorder. 역시 노드 n을 매개 변수로 받고요. N이 null이 아니라면, 즉 비어있지 않다면 inorder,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을 하는데요. 왼쪽 subtree를 먼저 읽어야 되기 때문에 n의 왼쪽 subtree를 인수로 전달을 합니다. N의 왼쪽 subtree를 순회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 노드를 읽죠. 그 노드를 읽고 그리고 나서 오른쪽 subtree를 읽습니다. 제가 여기서 n을 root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러한 subtree가 있다라고 했을 때 우선은 처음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root가 이 n에 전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을 하면서 이 n에 왼쪽 subtree를 전달을 합니다. 여기가 노드가 이렇게 있다면 이쪽 subtree를 전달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subtree에서의 root는 이 부분이 되는 거죠. 또 오른쪽 subtree에서의 root는 또 이 부분이 root가 되는 것입니다. 네, 순서가 왼쪽을 읽고 그 노드의 키를 출력해서 그 노드를 방문을 하고 그리고 나서 오른쪽 subtree를 방문을 합니다. 네, 여기 라인 3번에 노드 n의 왼쪽 자식 노드로 재귀 호출하여 왼쪽 subtree의 모든 노드들을 방문한 후에 여기 4번에 노드 n을 방문을 하고요. 그리고 그 키 값을 출력을 하고 이 라인 5번에 노드 n의 오른쪽 자식 노드로 재귀 호출하고 오른쪽 subtree의 모든 노드들을 방문을 합니다. 아까 전위 회귀는 이 순서가 바뀌었죠? 노드를 먼저 방문, 왼쪽 방문, 오른쪽 방문이었는데 중위 순회는 왼쪽 먼저, 그리고 노드 방문, 그리고 오른쪽 subtree 방문입니다.
다음은 후위 순회입니다. 후위 순회는 노드 X에 도착하면 X의 방문을 보류하고 X의 왼쪽 subtree 순회, 그리고 X의 왼쪽 subtree를 방문한 후에는 오른쪽 subtree 순회, 마지막에 X를 마지막에 방문을 합니다. 따라서 후위 순회 순서를 left, right, node, n을 V로 쓰면은 left, right, visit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네, 앞에서와 같은 트리인데요. 후위 순회를 표기를 해보면, 자, 일단 요 A는 가장 마지막에 읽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방문을 합니다. 왼쪽으로 먼저 가야 되는데, B를 읽으려고 하니까 또 왼쪽이 있습니다. 그럼 또 왼쪽으로 가죠. 왼쪽에는 요 D에는 왼쪽이 없고 G가 있죠. 따라서 G를 가장 먼저 읽고요. 거슬러 올라가서 D를 읽습니다. 네, 거슬러 올라가서 오른쪽 subtree를 순회를 하는데 E를 읽으려고 했는데 자식이 있어요. 왼쪽 자식이 있죠. 왼쪽 자식 먼저 읽어야겠죠. 네, H를 읽고 그리고 나서 E를 읽고 거슬러 올라가서 B를 읽습니다. 여기 B까지 읽었고요. 이제 오른쪽 읽어야 되죠. C를 읽으려고 했는데 오른쪽 자식이 있기 때문에 F를 먼저 읽고 거슬러 올라가서 C를 읽고 마지막에 A를 읽습니다. 네, method post order입니다. 후위 순회 method이고요. 역시 노드 n을 전달을 받아서요. 네, post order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 재귀 호출, recursion을 통해서 왼쪽을 읽고 오른쪽 읽고 노드를 방문해서 키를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왼쪽 자식 노드 재귀 호출, 오른쪽 자식 노드 재귀 호출, 네, 끝으로 노드 n을 방문을 합니다. Post order method였습니다.